충격적인 기사가 났어요. 일타 강사님께서 수업하신 대로 수능 문제를 풀었는데 틀렸답니다. 이게 종이신문에도 꽤 크게 실렸고요. 학생분께는 정말 안타깝고 슬픈 일인데 여러분들께 좀 제대로 된 공부법을 알려드릴 수 있는 기회인 것 같아서 실제 문제를 좀 소개해 드려 보려고 합니다. 문제 내용을 보시면 이번 수능 국어 25번 문제입니다. 지문을 보면 이런 구절이 나와요. 옥당 금마의 몽혼이 섞이었다. 이 구절을 가장 적절하게 해석한 선택지를 고르는 문제입니다. 옥당금마는 벼슬 생활을 의미하고 몽혼은 꿈이라고 이 지문 밑에 힌트가 주어졌고요. 그럼 선택지에는 뭐라고 돼 있냐? 내가 강에서 은거를 긍정하지만 정치 현실에 미련이 있다고 해석할 수 있다 라고 돼 있습니다. 이 해석이 맞는지 틀렸는지 이걸 판단해야 돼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일타 강사님은 이 표현이 현실 정치에 대한 생각이 희미해졌다, 즉 미련이 있는 게 아니라고 강의하셨고 강의 교재에도 그렇게 기록을 해놓으셨더라고요. 심지어 질문 답변 게시판에 수능 전에 학생이 문의를 올렸는데 이것은 벼슬살이를 부정적으로 표현한 것이고 미련이 있는 게 아니라 이에 대한 생각이 없어졌다 라고 답변을 달아놓으셨더라고요. 기사에 이 내용이 그대로 캡처돼서 실려 있어요. 그런데 수능 정답은 그게 아니었습니다. 올바른 풀이는 일타 강사님의 강의 내용과 달리 정치에 대한 생각이 없는 게 아니라 미련이 남아있다는 의미로 돼 있어요. 자, 그럼 누가 맞는 걸까요? 지금 평가원에 이의신청도 들어간 걸로 아는데요. 제가 봤을 땐 이 이의신청이 받아들여지긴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섞여 있다는 표현은 없어진 게 아니죠. 정말 미련이 없다면 섞여 있다고 쓰지 않았을 거예요. 게다가 해당 부분의 바로 앞에는 세상 공명이 계륵이라고 표현했어요. 계륵이 뭔가요? 닭갈비뼈. 그러니까 살이 있는 것도 아니고 없는 것도 아니고 먹기도 그렇고 버리기도 그렇고 애매한 상태를 말하죠. 마치 성태형이 라마처럼 잘생겨서, 근데 가만 보니까 또 라마처럼 못생겼어요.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겠다. 그럴 땐 여러분 그냥 성태형을 좋아하세요. 잘생긴 걸 어떡합니까? 농담이고요. 여튼 앞에 이 표현을 봐도 미련을 완전히 떨쳐버렸다고 보기엔 좀 어렵죠. 제가 지금까지 숱하게 수능을 경험하면서 느낀 점은요, 잘못된 강의나 교재가 너무 많았습니다. 특히 국어에서는 너무 많았어요. 수학은 그럴 일이 거의 없는데요. 왜냐면 숫자로 딱 떨어지니까. 국어는 문제나 강의 자체를 선생님 개인이 출제를 하시다 보면 주관이 개입되는 경우가 너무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수능 출제위원처럼 최고의 교수님과 선생님들이 며칠째 감금돼가지고 막 묶어놓고, 묶어놓지는 않죠. 거기 갇혀서 검수하고 또 검토하는 이런 기출과는 질적으로 너무 큰 차이가 있어요.
공신닷컴이 생긴 2006년부터 아무 교재나 풀면 안 된다, 수천만 번은 강조했던 것 같습니다. 옛날엔 특히 오류가 무진장 많았거든요. 국어는 정말이지 양질의 문제를 풀어야 됩니다. 안 좋은 문제 풀면은 오히려 잘못된 접근법을 배우게 돼요. 공부를 안 하느니만 못하다고요. 그리고 공부를 하실 때도 선생님께서 이건 이런 의미야 라고 설명해 주신 걸 그냥 외워가지고 풀면 안 됩니다. 공부 방식 이건 좀 잘못된 거예요. 암기론 한계가 있습니다. 아무리 일타 강사 선생님께서 수업하신 내용이라 하더라도 달달 외워서는 안 됩니다. 명확한 근거를 발견하지 못했다면, 그걸 찾지 못했다면 그건 틀린 거예요. 이 사건이 진짜 좀 마음 아픈 일이죠. 열심히 공부를 했는데 그 때문에, 열심히 했기 때문에 문제를 틀렸다니, 세상에 이런 일이 어디 있습니까? 그래서 제가 이와 관련될 수 있는 좀 더 자세한 공부법을 알려드려 보도록 할게요.